네, 안녕하세요. 인삼아빠입니다. 저 우연찮게 현장을 오게 되었고요. 이 근처에 이제 논이 한 필지 있습니다. 논을 둘러보라는데 저희 논이 다 침수가 되었습니다. 이곳은 보이시면은 이게 큰 길인데요. 이쪽에 보이는 건 김제시 검산동이고요. 이쪽에 보이는 게 김제시 백학동입니다. 제가 올해 40이 되는데 비가 많이 와도 이렇게 침수가 되진 않았습니다. 보통 저희가 5월 23일 날 이곳이 이양이 됐고요. 보통 보면은 이 정도면 절대로 물이 잠기지 않습니다. 정말 한 번에 큰 집중호우가 내리게 되었고요. 자, 앞으로 더 이상 갈 수는 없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그 샬라 아파트, 그리고 휴먼시아 2차, 저 앞에 또 보이는 게 부영 3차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경계해 가지고요. 이쪽이 보시면 이쪽 현재 검산동, 그리고 이쪽으로 하면은 김제시 백학동입니다. 저 앞에 크게 우사도 보이는데 우사 안에도 지금 소가 있는데 주민들이 현재 들어가지 못한 상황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온실도 이제 침수가 되어 있고요. 정말 상황이 심각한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상황은 정말 태어나서 처음이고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네, 가능합니다.
네, 그럼 이쪽으로 오시면요.
네.
네, 저 우연찮게 왔는데, 네, 지금 혹시 여기 좀 물이 잠겼는데 혹시 이런 적 있었나요?
왜요? 네. 이런 적은 처음입니다. 농사 16년 동안 농사 지으면서 이런 적은 처음 있는 일이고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는 원래 1모작밖에 안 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금 작물이 어떻게 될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감당이 안 되는 때문에.
이게 혹시 언제쯤 이거 이양하셨죠?
이양은 5월 25일경 대충 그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가장 빨리 심은 사람은 23일부터 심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그러면 이게 침수가 안 될 건데 혹시 침수의 원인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지금 역류하고 있거든요. 바로 옆에 주월천이 있는데 그 주월천에서 계속 역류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수문이랑 관리를 계속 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그 수문 그거로도 부족하기 때문에 이게 강수량이 너무 높아서 역류해가지고 지금 보시다시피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기예보 보니까 내일 오전까지 비가 예보되는데 만약 비가 더 내린다고 하면 어떻게 이 상황이 될 것 같습니까?
네. 이 상황에서는 뭔가 지금 답답한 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게 좀 보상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 자연재해에서도, 그리고 더불어서 이게 농사 짓는 사람들은 이게 피가 땅과 열성이 있는 수로 작물을 심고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너무 처음 있는 일이라 농가들도 다 어리둥절하고 저도 황당할 뿐이고 어차피 답답한 면입니다 지금.
네. 저 앞에 보시면은 저 앞에 우사가 있는데 현재 우사는 어떤 상황일까요?
네. 우사도 지금 현재 잠겨있는 상황입니다. 불과 2시간 정도만 해도 물이 그렇게 크게 잠기진 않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아예 차도 그냥 침수차 마냥 못 들어갈 상황이죠.
그렇죠.
네.
그 현재 여기서 얼마나 지금 재배하고 계세요?
지금 현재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동네에서, 저는 이 검산동 이 근방에서 35필지 농사 짓고 있습니다.
엄청 대농이신데요.
아, 아닙니다.
<laughs> 아, 그러면 35필 중에서 몇 프로가 지금 침수가 되는 거죠?
지금 대부분 다 잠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것도 올해
99%는 다 잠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100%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예, 빨리 물이 빠지면 좋을 텐데 혹시 내일 정도에 물이 빠질까요?
예. 아니요, 이거는 내일 이게 하루 이틀 가지고는 빠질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현재 심정이 어떠세요?
너무 답답한 면입니다. 제 입장에서는.
저도 이제 농사를 짓고 있는데 저희 논도 지금 침수가 지금 됐어요.
네. 네.
얼마 안 되긴 했는데,
네.
저희 이거 보통 저희 평야지 가면 이모자 가지만 여기 일모자 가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쪽이 좀 그런 상황인데 저도 이렇게 딱 들어오세요. 비.
네.
이렇게 비를 보니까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지금 비가 더 내리고 있고요.
네.
과연 어떻게 변할지 그런 큰 걱정이 많았는데 현재로서는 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보다시피 지금 육안에서는 솔직히 별로 안 잠긴 것처럼 보여도 사람 키로 들어가면은 거의 무릎만큼 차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입장에서. 또 논이, 그러면 논 같은 경우에는 거의 허벅지 이상만큼 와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입장으로서는. 아예, 네.
그니까요, 네. 현재 그럼 이제 안으로 좀 들어와서 없는 상황이 아닙니까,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농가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 비가 그치고 나서 다음 주에 또 태풍이 온다는 소리가 좀 들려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심정도 답답한 심정에서 또 태풍까지 와버리면은 당연히 병해충, 수확량, 그 다음에 토질에 대한 이 모든 것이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막막한 뿐이죠. 농민들 입장에서는, 농사짓는 입장에서는.
혹시 그럼 별도로 재해보험 들어놓으셨나요?
네, 다행스럽게도 그건 계속 꾸준히 드러났습니다.
아, 그나마 다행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그것보다는 보험보다는 그냥 빨리 물이 빠져가지고 회복이 될 때 벌써 침수 시간이 지금 얼마나 된 거죠?
그렇죠. 지금 이 정도까지 온 거는 지금 불과 2시간도 안 됐습니다. 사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아까 12시 정도에 지금 혹시 몰라서 한번 둘러봤는데 그때는 그래도 차량이 통행할 수 있는 만큼은 갈 수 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불과 4시간, 지금 4시간, 3, 4시간 만에 이렇게 찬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게 공사나 여기 보시면 창고나 이 고압철장도 있는데 이 비로는 합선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웬만하면
합선까지 또 이제 예상이 되는 또 상황이군요.
그렇습니다. 이거는 합선이 일어날 뿐더러 웬만하면 이 길을 좀 농로는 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네.
혹시 별도로 경찰에 신고 하나 하셨나요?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아까 전에 시에선 나오셨거든요.
네.
예, 시에서는 안전하게 이제 안전이 중요하다고 저한테 이제 놓고 가시라고 했습니다. 그 끈을. 예, 제가 이거 어차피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적으로 창고에서 모래 싸가지고 이제 비 안 들어가서 모래 작업하고 있는데 그 도중에 한 승용차가 외지 사람이 차가 한번 빠졌었거든요.
네. 아, 그랬군요.
예, 차가 한번 빠졌었는데 이게 시동이 안 살린 겁니다.
아,
그래서 저희 차 가지고 우여곡절 끌어가지고 지금 제방 위에다가 지금 현재 올려놓은 상황이고요.
네네.
근데 웬만하면은 이 안전, 항상 안전이 첫 번째 기여죠.
맞습니다. 아무튼 되게 막막하실 것 같은데요.
네.
또 힘내시고요.
네.
물이 빨리 바라길 저도 한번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 2시까지 나왔는데 지금 여기를 좀 길을 막아야 돼서.
네. 저희가 지금 길은 아까 전에 시에서 나오셨어요.
아, 예.
네.
네, 지금 이제 막막한 심정이고요.
방위대청에 갖고 왔거든요. 나왔거든요.
예.
근데 제가 여기 저희가 이 대지는
지금 시에 나오셔가지고 지금 조치를 좀 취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굉장히 현재 위험한 상황입니다. 위험한 상황이고요. 이쪽은 김제시 검산동이고 이쪽은 김제시 백학동입니다.
혹시나 혹여나 차량이 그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그렇죠. 제가 그러면은 바이든 건을 좀 갖고 올게요. 그 안전관에 어디로 가고.
네, 또 방송 마치고요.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하겠습니다.